우리 시대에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 것이 당연해졌습니다. 하지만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온 동네가 하나의 커다란 가족이었습니다. 숟가락 개수까지 알던 시절, 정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끈이 우리를 단단히 묶어주고 있었습니다. 이 화에서는 편리함과 풍요로움 속에 잃어버린 공동체의 따뜻한 기억을 되찾아보려 합니다. 그 시절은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 못했지만 마음의 쌀독은 늘 넉넉했습니다. 품앗이는 농사뿐 아니라 집안 대소사까지 함께하는 경제이자 문화였습니다. 이웃집에 숟가락이 모자라면 우리 집 숟가락을 건네주고 갑자기 쌀이 떨어지면 말 한마디 없이 쌀독을 열어주던 문화. 이 나눔은 나중에 갚아야 할 빚이 아니라 당연히 함께 짊어져야 할 짐이었습니다. 현대 사회의 백 퍼센트 효율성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정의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. 대문이란 단어 자체가 낯설었던 시절, 골목길은 아이들의 가장 큰 놀이터이자 공동체 학교였습니다. 아이들은 다섯 살부터 열 살이 될 때까지 형, 누나들과 함께 놀며 사회성을 배웠고 동네 어른들은 모두 우리 엄마, 우리 아빠였습니다. 잘못을 하면 누구에게든 꾸중을 듣고 칭찬을 들으면 온 동네가 함께 기뻐했습니다. 이 공동 육아의 문화가 견고한 사회적 안전망을 자연스럽게 형성하고 있었습니다. 현대는 편리함을 얻은 대신 고립감을 얻었습니다. 버튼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지만 마음을 나눌 이웃은 사라졌습니다. 그때 그 시절의 공동체 의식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. 나 홀로 잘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일까요? 함께의 힘이 천배 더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준 그 시절의 유산이야말로 고독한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정서적 해답일 것입니다. 이 화에서는 따뜻했던 공동체의 기억을 되돌아보았습니다. 다음 삼 화에서는 모두의 옷장이었던 그 시절의 패션이라는 주제로 추억 여행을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